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금광면에 위치한 주택과 토지를 소개합니다. 금광호수 인근 산자락 남동향인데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은 매물입니다. 이 주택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안성시 금광면 주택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 네, 토지 모양입니다. 부정형입니다만은 그런대로 괜찮은 편이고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 용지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 150평이 있고요. 답입니다만은 현황은 마당과 텃밭으로 이용 중인 토지가 약 302평, 그래서 총 452평이 되겠습니다. 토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국유지고요. 들어오는 도로입니다. 그리고 2차선 도로는 약 140m 거리이기 때문에 접근성 아주 좋은 편이고요. 한적한 마을입니다. 그리고 낮은 산자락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남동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안성시 금광면 매물의 현장 사진 자료입니다. 이 주택과 토지입니다. 낮은 산자락이 잘 감싸주고 있는 포근하고 고즈넉한 분위기의 매물입니다. 텃밭과 정원과 마당이 잘 어우러지고요. 가을이 이렇게 무르익어가고 있는데요. 아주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한 7, 8가구 정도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인데요. 산 끝자락에 위치하죠. 안성시 금광면 금광호수 인근에 위치하는데요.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옆쪽으로는 물길이 잘 잡혀 있어서 많은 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길이 흐르고 있고요. 바로 이 땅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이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창고용지입니다만은 이렇게 도로로, 지집도로로 쓰고 있고요. 주변 산세 모습입니다. 주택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택은 이제 창고 용지이고 건축물의 주용도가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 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죠. 일반 철골 구조로 이렇게 건축된 곳이지만 내부는 목재가 아주 좋습니다. 좋은 자재로 이렇게 했고요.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 이렇게 벽난로도 있죠.
네, 2층으로 올라가는 곳이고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3개, 화장실 2개 이런 구조인데요. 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 공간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벽난로 모습이고 주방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죠. 식탁도 있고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구성이 괜찮은 그런 주택입니다. 침실로 들어가는 곳이고요. 이곳이 이제 침실 1층에 있는 부분입니다. 2층은 촬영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1층 공간만 잠시 사진 자료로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텃밭에서 주택을 바라본 모습이죠. 네, 낮은 산자락이 잘 감싸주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텃밭에 이것저것 이렇게 쭉 심었죠. 주택은 지금 남동향입니다. 이 거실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대략적인 경계는 이렇게 뚝을 중심으로 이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 텃밭 안쪽 경계이고요. 해당 매물 위에 주택은 한 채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주택이죠. 창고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주용도가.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요. 이건 닭장이죠. 그리고 해당 토지 경계 사이로 이렇게 국유지, 구거가 있는데요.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길이 잘 잡혀 있죠. 주택 우측으로는 이렇게 장독대와 또 텃밭도 있습니다. 감나무도 있고요. 주택 그 앞쪽으로는요, 지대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확 트인 공간입니다. 주변 산세가 아주 수려합니다. 높지도 않고 아주 나지막한 산자락이 이렇게 잘 감싸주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에는 민가가 한 7, 8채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요. 아주 한적하고 작은 그런 청정한 마을입니다. 축사, 철탑 전혀 없고요. 깨끗한 곳이죠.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 그리고 뭐 가족 휴양지, 귀농귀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은 이런 매물 굉장히 좀 희소성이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좀 더 이렇게 예쁘게 가꾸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성시 금광면 사흥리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네, 약 450평 정도 되는 토지이고요. 건평은 한 30평 정도 됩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은 매물이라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안성시 금광면 사흥리고요. 용도지역은 색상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창고용지와 답으로 되어 있는데 이 답은 현황은 밭으로 이용 중이죠. 면적은 토지 1495제곱미터 약 452평인데요. 이 중에 창고용지가 한 150평, 그리고 농지가 약 302평 정도 되겠습니다. 건물은 건평 약 30평인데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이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특징을 정리하겠습니다. 안성 금광호수 인근 2차선 도로와 약 140m 거리에 낮은 산자락, 남동향 주택과 넓은 텃밭입니다. 건축물의 주용도가 창고시설로 되어 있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의 복층인데요. 1층에 방 하나, 거실, 주방, 그리고 화장실 하나, 2층에 방 둘, 화장실 하나, 그리고 다용도실, 창고 등이 이렇게 쭉 있고요. 넓은 정원과 텃밭, 그리고 데크, 창고, 1층 거실에 벽난로도 있죠. 조용하고 한적한 곳으로 가족 휴양지나 세컨하우스, 주말주택, 전원주택, 그리고 귀농 귀촌터로 아주 좋습니다. 안성 시내 한 10km 정도 되고요. 38번 국도 한 9km 정도, 그리고 서울세종고속도로 안성맞춤 IC 현재 공사 중이고 내년 초에 개통 예정입니다. 약 9km 정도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 향후 고속도로 접근성도 더 좋아질 전망이고, 현재 평택제천고속도로 남안성 IC는 14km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주말주택이나 전원주택, 귀농귀촌터로 추천드립니다. 매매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금광면 주택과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